우리가 운명이라고 불렀던 것들. 슈테판 클라인 지음, 유영미 옮김, 포레스트북스 출간. 주가와 환율은 술 취한 사람과 같다. 증시에 나타나는 피드백과 의외성의 작용은 좀 더 복잡하다. 프랑스 수학자 루이 바셸리에는 천구백 년에 이미 증권거래소 시세가 우연에 맡겨진 채 흘러간다고 주장하여 사람들의 눈총을 받았다. 주가와 환율은 술 취한 사람이 비틀거리는 것처럼 제 마음대로 지그재그를 그린다고 주장했던 것이다. 하지만 당시 재계는 물론이고 대학의 학자들도 바셸리에의 이 불편한 이론을 귀담아 듣지 않았다. 그리하여 바셸리에는 세간에 잊혔고 부장송의 작은 대학에서 조용히 커리어를 마쳤다. 그러나 그로부터 칠십 년 후 미국의 경제학자 폴 새뮤얼슨은 바셸리에와 같은 의견을 개진하여 노벨상을 받았다. 주가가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린다면 이것은 증시가 아주 비합리, 비합리적이며 주식 투자자들이 계산을 못하는 존재라는 뜻일까? 새뮤얼슨의 대답은 놀랍게도 그 반대였다. 심지어 투자자들이 완벽하게 이성적으로 행동하는 그리 현실적이지 않은 경우에도 주가는 예측할 수 없다고 했다. 그것은 이성에 의해 결정되는 시장에서 투자자들의 지식, 즉 기업과 전망에 관한 정보가 곧바로 주가에 반영되기 때문이다. 모든 새로운 정보가 돌발적으로 가격에 영향을 미친다. 가령 어떤 기업이 예기치 않은 이윤을 얻을 것이라는 정보가 흘러나오면 민감한 투자자들은 해당 주식을 산다. 하지만 모든 투자자가 그렇게 이성적으로 결정하여 그 주식을 사기 때문에 가격은 치솟는다. 그리하여 얼마 안 가 그 주식은 그리 매력적이지 않은 종목이 된다.
예언이 즉각적으로 현실에 의해 만회당하고 그로써 낡은 것이 되어버리는 것이다. 경제학자들은 그것을 증권시장의 효율성이라고 표현한다. 새뮤얼슨에 따르면 예기치 않은 사건들만이 그렇게 이성적인 기준에 따라 가까스로 균형을 잡아나가는 주가를 움직이는데 이런 사건들은 우연히 등장한다. 실제로 증시의 변동을 예측하고자 하는 대부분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간다. 금리와 환율에 대한 예측도 더 나을 게 없다. 비르츠부르크의 경제학자 페더 보핑거와 로버트 슈미트는 독일의 거대 은행과 로이터 정보 서비스, 그리고 유럽 경제연구소의 달러 환율에 대한 예측을 실제 현실과 비교 연구했고 상당히 민망한 결과를 얻었다. 경제 전문가들의 예측은 거의 언제나 현재의 트렌드를 미래까지 연장하는 것에 그치고 말더라는 것이다. 즉, 달러가 막 오르고 있으면 계속 오를 것으로 전망했고 달러가 떨어지면 계속 떨어질 것으로 전망했다. 미래에 대한 예측은 현재에 대한 진술의 반복에 불과했다. 볼프스부르크의 경제학자 마르쿠스 슈피복스는 증권과 이율에 대한 독일 거대 은행과 연구소의 예측이 얼마나 맞아떨어지는지 연구했는데 그 또한 별 볼 일 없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그 이유는 여기에서도 피드백 효과가 작용하기 때문이다. 영국의 경제학자 존 메이너드 케인스는 분석가들이 언제나 다수의 의견에 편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일찌감치 인식했다. 그것은 분석가가 자신이 동료들보다 시장의 흐름을 더 잘 파악하고 있다고 자신할 때도 마찬가지다. 왜냐하면 나 홀로 주장을 하여 그 주장이 맞아떨어져도 그의 이미지에는 별로 도움이 안 되기 때문이다. 그런 경우 기업은 그 분석가가 그저 운이 좋아서 맞췄다고 평가한다는 것이다. 그러나 그 주장이 빗나가면 완전히 무능한 사람으로 낙인 찍힌다.
결국 세간의 늑대들과 함께 울부짖는 게 안전하다. 만약 예측이 빗나간다 해도 시장에 워낙 악재가 많았던 탓으로 돌리면 되고, 다행히 예측이 맞아떨어지면 엄청 능력 있는 전문가로 칭찬을 받게 된다는 것이다. 따라서 분석가들로서는 자신의 이성과 반하여 행동하는 것이 더 이롭다. 경제학자들은 이런 현상을 이성적인 군중행동이라고 칭한다. 따라서 전문가의 분석을 귀담아 듣지 않고 그냥 우연히 찍어서 투자한 사람이 더 많은 수익을 올렸다 해도 놀랄 일이 아니다. 폴 새뮤얼슨은 펀드 매니저들의 수익이 평균적으로 신문의 증권란에 다트를 던져 꽂힌 회사의 주식을 사는 식으로 투자하는 것보다 더 낫다고 비꼬았다. 즉, 주가가 예기치 않게 움직이면 어떤 주식을 사든지 상관없다는 것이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새뮤얼슨의 이런 조롱에 위기감을 느낀 나머지 천구백팔십팔 년에서 이천이 년까지 그달의 스타 매니저를 선정했다. 그러나 높은 임금을 받는 은행가들의 실적은 그리 빛나지 않았다. 백사십칠 번의 시합 중 구십 번 이윤을 내고 오십칠 번의 휴지 조각을 만드는 정도였다. 그나마 이런 실적도 월스트리트 저널이 그들이 추천하는 종목을 실어주고 투자자들이 그 증권을 사도록 부추겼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다. 프린스턴 대학의 경제학자 버튼 멜키엘의 계산 결과 이런 효과로 딜러와 그들에게 돈을 맡기는 투자자 모두 이익을 올렸음이 드러났다. 그러나 은행가들이 받는 엄청난 보수를 고려할 때 투자자 입장에서 은행가들이 이 정도 수익을 올리는 것은 미흡한 것이었다.